아이고 선생님, 그리고 사모님, 오늘도 남들 기분 맞춰주느라 싫은 소리 한마디 못하고 억지 미소 짓다 오셨습니까? 가족들 챙기느라 정작 본인은 찬밥에 물 말아 드셨습니까? 제발 그 착한 사람 놀이 좀 그만두십시오. 그거 미덕 아닙니다. 병입니다. 남들한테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는 소리 듣는 거, 그게 칭찬 같습니까? 그 말은 너는 내 마음대로 휘둘러도 되는 만만한 사람이다 라는 뜻입니다. 반갑습니다. 산전수전 다 겪고 이제야 내 멋대로 사는 50세입니다. 제가 70평생 살면서 제일 후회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돈 못 번 거? 출세 못한 거? 아닙니다. 남들 눈치 보느라 정작 나 자신이 뭘 원하는지도 모르고 껍데기처럼 살았던 시간들입니다. 나만 참으면 집안이 조용하다. 내가 양보하면 친구 사이 좋다. 그렇게 평생을 참았더니 남은 건 화병하고 쭈글쭈글한 가슴뿐이더군요. 오늘은 남은 인생, 왜 남 눈치 안 보고 철저하게 이기적으로 살아야 하는지, 왜 나쁘게 사는 게 오히려 남은 생을 행복하게 만드는지 아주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제발 착한 가면 좀 벗어 던지십시오. 이제 여러분은 좀 이기적이어도 됩니다. 아니, 이기적이어야만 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냉정하게 계산해 봅시다. 우리에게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남았을까요? 10년? 20년? 길어야 30년입니다. 젊었을 때야 시간이 무한한 줄 알고 남 비위도 맞추고 싫은 자리도 나갔죠. 하지만 지금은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내 입에 맛있는 거 넣기도 바쁘고 내 눈에 좋은 거 담기도 아까운 시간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눈치 보면서 시간 낭비하십니까? 남들은 여러분한테 관심 없습니다. 여러분 장례식장에서 육개장 먹으면서 그 사람 참 착했지 한마디 하고 잊어버릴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의 3초짜리 평가를 위해서 여러분의 귀한 하루를 갖다 바치지 마십시오. 지금 당장 하고 싶은 거 하십시오. 먹고 싶은 거 먹고 가고 싶은데 가십시오. 늙어서 주책이다 라고 수군거리든 말든 신경 끄십시오. 내 인생 대신 살아줄 거 아니면 입 다물라고 하십시오. 두 번째, 착한 사람은 결국 만만한 사람일 뿐입니다. 평생 희생하고 양보하면 주변 사람들이 고마워할 것 같죠? 천만에요. 처음엔 고마워하다가 나중엔 권리인 줄 압니다. 어머니는 원래 짜장면 싫어하시잖아. 김 부장은 원래 거절 안 하는 사람이잖아. 여러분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고 배려를 호구 취급합니다.
거절하십시오. 싫으면 싫다고 말하십시오. 나 그거 싫어한다. 나 그거 못한다. 나 오늘 피곤하다. 처음엔 사람들이 당황해서 사람이 왜 저렇게 변했어? 하고 욕할 겁니다. 욕 좀 먹으면 어떻습니까? 욕 먹는 게 속 터져 죽는 것보다 100번 낫습니다. 재밌는 건요, 여러분이 까칠하게 굴고 자기 주장을 하면 사람들은 오히려 여러분을 어려워하고 존중하기 시작합니다. 착한 사람은 밟이지만 까칠한 사람은 대접받는 게 이 더러운 세상의 이치입니다. 세 번째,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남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했다고 자부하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왜 자식들은 부담스러워하고 배우자는 답답해할까요? 여러분의 희생에는 보상 심리가 깔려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 내 인생을 바쳤는데 라는 억울함이 있으니까 자꾸 대가를 바라게 되고 잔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반대로 이기적으로 자기 인생 즐기는 부모를 보십시오. 본인들이 행복하니까 자식들한테 바라는 것도 없습니다. 얼굴에 여유가 넘치고 웃음이 많습니다. 자식들도 그런 부모를 더 좋아합니다. 우리 엄마는 쿨해, 우리 아버지는 멋쟁이야 하면서 더 따릅니다. 진짜 가족을 위한다면 희생하지 말고 여러분 자신부터 행복해지십시오. 여러분이 행복해야 그 에너지가 주변으로 퍼지는 겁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남들의 시선이라는 감옥에서 탈출해야 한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그들의 문제이지 나의 문제가 아니다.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남이 나를 욕하든 칭찬하든 그건 그 사람의 생각일 뿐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나입니다. 운전대를 남한테 넘겨주지 마십시오. 내비게이션이 가라는 대로 가지 말고 내가 가고 싶은 길로 핸들을 꺾으십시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기적으로 살아야 하느냐? 첫째, 거절의 근육을 키우십시오. 부탁받았을 때 0.1초 만에 알았어 하지 마십시오. 일단 생각 좀 해보라고 뜸을 들이십시오. 그리고 진짜 내키지 않으면 미안하지만 어렵겠다라고 딱 잘라 말하십시오. 이유를 구구절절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싫으면 싫은 겁니다. 거절하는 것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작은 것부터 거절해 보십시오. 세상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둘째, 나를 위한 사치를 부리십시오. 평생 시장 바닥에서 1,000원 깎으려고 실랑이 하셨죠? 이제 그러지 마십시오. 비싼 커피도 사 마시고 백화점 가서 좋은 옷도 한 벌 사 입으십시오. 자식 줄 돈은 있어도 나 쓸 돈은 없다는 분들, 그건 미덕이 아니라 자기 학대입니다.
내가 나를 대접해야 남도 나를 대접합니다. 가장 좋은 음식은 내가 먼저 먹고 가장 좋은 자리는 내가 먼저 앉으십시오. 셋째, 혼자 노는 법을 배우십시오. 남 눈치 보는 사람들의 특징이 혼자 있는 걸 무서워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모임 나가고 친구 찾고 전화기 붙들고 있죠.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남 비위 맞출 필요 없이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혼자 밥 먹는 거, 혼자 여행 가는 거, 혼자 영화 보는 거. 이 맛을 들이면 남들이 귀찮아서 못 만납니다. 혼자서도 당당하고 즐거운 사람이 진짜 매력적인 어른입니다. 여러분, 이기적이라는 말 나쁜 말 아닙니다. 이로울 기 나 자신을 이롭게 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나를 이롭게 하지 않는데 누가 나를 챙겨줍니까? 지난 50년, 60년 남을 위해 살았으면 충분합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온전히 여러분 자신의 몫으로 챙기십시오. 착한 사람 묘비명에 뭐라고 쓰이는지 아십니까? 평생 남 눈치만 보다 간 사람. 얼마나 억울합니까? 여러분의 묘비명에는 이렇게 쓰여야 합니다. 평생 후회 없이 자기 멋대로 신나게 살다 간 사람. 오늘부터 거울 보고 한 번씩 외치십시오. 나는 이제부터 나쁜 사람이 되겠다. 나는 내 맘대로 살겠다. 그 다짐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천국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지금까지 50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